CBS.
나 운동 시작할까봐 요즘 피로와 무력감이 심해.
그래? 그럼 우리 공공스포츠클럽에서 같이 운동하자.
공공스포츠 클럽?
아직 모르는구나. 지역 체육시설을 거점으로 스포츠를 즐기면서 지역 주민 간 교류도 할 수 있는 활동의 장이야.
그렇습니다. 공공스포츠 클럽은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저렴한 비용으로 전문 지도자의 강습도 받을 수 있는 맞춤형 공공체육 서비스입니다.
스포츠를 쉽게 시작하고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면 우리 지역 가까운 공공스포츠클럽을 검색해보세요.
모든 국민이 스포츠를 즐기는 행복한 나라. 이 캠페인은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류수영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도 경기지역 화폐를 잘 써볼까요? 미용실, 안경원, 옷가게, 아참 꽃집에서 꽃 한 송이 사서 아내에게 깜짝 선물도 하려고요. 채워진 만큼 혜택이 커지고 사용한 만큼 희망이 더해지니까. 쓰면 쓸수록 경기도입니다. 모두가 잘 사는 소비 습관 경기지역화폐. 경기지역화폐야, 내일도 잘 부탁해.
경기지역 화폐가 모바일에 쏙! 이제 경기지역 화폐를 모바일 간편결제로도 이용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만드는데 5초, 사용에는 5분, 썩는데 500년이 걸리는 것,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 이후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량이 크게 늘면서 탈플라스틱 사회로의 전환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실천이면 충분합니다. 음식 배달 주문 시 안 쓰는 플라스틱 거절하기, 온라인 상품 주문은 모아서 한꺼번에 하기, 과도하게 포장된 제품 소비 줄이기 등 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CBS 생활 캠페인 강원일보와 함께합니다.
춘천 홍천 FM 93.7MHz, 원주 횡성 FM 94.9MHz, CBS 라디오입니다. HLDC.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폴더블 세상을 맞이할 시간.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
삼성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가 6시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8일 화요일 CBS 저녁 종합뉴스입니다. 여야는 오늘도 경기도 성남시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의 본질을 둘러싸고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아들이 화천대유에서 퇴직금 50억 원을 받은 곽상도 의원에 대해 국회의원직 제명까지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300명에 육박한 가운데 정부는 접종률이 80%에 이르는 10월 말에서 11월 초쯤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세종시에 국회 분원을 설치하는 내용의 국회법이 통과되면서 이르면 2027년 세종시에서도 국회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북한이 남북 정상회담까지 거론한 김여정 담화 이후 사흘 만에 또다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고추장으로 만든
치킨!
맛있는 60개 치킨.
헐, 대박!
너무 좋아, 맛있어.
고추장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특제 고추장 소스를 맛있게 버무린 한국의 맛.
맛있는 60개 치킨. 장스콤보.
피자볼도 있지.
SK가 ESG로 갑니다. 지구가 웃을 수 있게 더 깨끗해지길. 사회가 함께 더 따뜻해지길. 기업은 신뢰와 공감으로 더 든든해지길. 오래오래 행복으로 가는 길을 만들어갑니다. ESG로 세상 행복하도록. SK.
첫 소식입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의 본질을 둘러싸고 여야는 오늘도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김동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은